슬림 PC를 찾고 계신가요? 디클 일체형 PC A238N은 그야말로 혁신적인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24형 FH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Artlist.io.
쿼드코어 N5095 프로세서와 8GB 메모리, 128GB 저장 공간은 빠르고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하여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오피스 365가 1년 무료로 제공되어 비즈니스와 학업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슬림한 디자인은 공간을 절약하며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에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디클 일체형 PC A238N으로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